분노는 불과도 같습니다. 그 불을 키우면 결국 나 자신부터 타오르게 되죠. 부처님은 분노를 다스리는 사람을 가장 강한 사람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은 그 지혜를 함께 배워봅니다. 법구경, 부처님의 지혜가 담긴 경전 중 분노품을 소개합니다. 분노에 분노로 대응하면 끝없는 분쟁만 있을 뿐이다. 분노를 인내로 다스리는 자가 진정한 수행자다. 부처님께서는 분노는 또 다른 분노를 낳을 뿐이라고 하셨습니다. 순간의 분노가 관계를 망치고 결국 가장 먼저 다치는 것은 나 자신입니다. 분노는 뇌와 몸 전체에 독처럼 작용합니다. 심장 박동 증가, 혈압 상승, 불면증, 면역 저하까지 이어지죠. 정서적, 신체적으로 자신을 파괴합니다. 어떤 이가 부처님 앞에서 모욕과 분노를 쏟아낸 적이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한마디도 반응하지 않고 조용히 말씀하셨죠. 당신이 나에게 준 모욕은 내가 받지 않으면 당신의 것입니다. 이 일화는 내면의 평화로 분노를 무력화시키는 법을 상징합니다. 감정이 올라올 때 세 번 깊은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세요. 호흡은 감정을 다스리는 첫 열쇠입니다. 이 감정은 꼭 지금 표현해야 할까? 이 분노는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줄까? 이 질문 하나만으로도 감정을 객관화할 수 있습니다. 참는 것은 약함이 아닙니다. 참는 사람은 스스로를 이기는 강자입니다. 용서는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위한 것입니다. 분노를 다스리는 자가 진정한 강자입니다. 그 순간을 참아낸 당신은 싸움보다 훨씬 큰 승리를 거둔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